가는 말했잖아.
네?
말해.
아니, 아니 자리 말하라고 네.
열심히 수업 듣자고.
원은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 이 점을 뭐라고 하냐면 원의 중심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우리는 이제부터 중학교 때 배웠던 이 원의 여러 가지 성질들을 고등학교 때는 함수로 좌표 평면에서 해보는 게 원의 방정식이야. 그래서 좌표 형태로 써줄 거야. 좌표는 x성분과 y성분을 각각 써주는 거죠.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을 a, b라고 해서 나타낼게. 원이라고 하는 건요, 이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똑같은 점들을 모은 거예요. 그때 같은 거리는 반지름이라고 한다. 즉 이런 선을 이렇게 한 바퀴 뿅 돌면 전부 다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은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돼. 어? 그래서 이런 원이 되는 거예요. 어? 원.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R이 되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 점도 R이 되고 다 같은 거리에 있다고 치면, 그럴 때 이 원 위에 있는 점들을 x, y라고 해볼게. 그러면 a, b와 x, y의 각각 두 점의 거리가 r이죠. 즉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유도해. 루트 안에 x좌표 차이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의 제곱이
음.
두 점 사이의 거리야. 그게 반지름하고 똑같아요.
에?
두 점 사이의 거리, x좌표 차이의 제곱, y좌표 차이의 제곱, 그걸 루트 안에 한 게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걔가 현재 다 똑같아.
아,
거리가 반지름.
음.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 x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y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 r제곱이라고 방정식의 유도가 끝.
이거 적어야 돼요? <clears throat> 쌤 적어요 이거?
어, 적으세요.
어디다가 적어요?
이 번에 일 번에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 식을 적으시면 돼.
저거 두 개요? 두 개 다 여기 한 에 적어요?
아니, 밑에 것만 적으면 되지.
네.
유도하는 거는 됐고요. 이 형태를 기억하시면 돼. 다시 한번. 중심이 뭐냐면 원의 중심이요. 각각 얘를 영과 영으로 해주는 a, b가 얘를 영으로 하는 값이 x값이 a죠. 얘를 영으로 해주는 y값이 b죠. 그래서 걔가 중심이야. 중심이 a, b고 항상 여기가 그냥 일반 숫자로 써 있으면 얘가 반지름의 제곱값이다. 제곱. 그럴 때 제곱 전의 값 반지름이 그냥 r이 되는 거야. 제곱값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십이야. 그럼 유림아, 중심이 뭐라고?
에? A, B.
중심과 반지름을 얘기해봐.
중, 중심이 삼, 사.
중심. 여기. 예, 중심이 얘가 영이 되는 삼, 얘가 영이 되는 y 값은 사고요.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십이 되는 거죠.
루트 십.
반지름이 항상 양수여야 되니까 두 번 곱해서 r제곱이 십이니까 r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인데 그 중에 양수 것만 r이 루트 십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럴 때 다시 잘 봐. 이 식을 보면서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r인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x, y가 뭐라고요? x, y가 뭐라고? 원 위의 점들의 표현이야. 원 위에 있는 점들을 전부 다 모으면 x, y라고. 어? 이해했지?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예를 들면 삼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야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이 원이 삼, 어 얼마라고 해볼까? 삼, 뭐 안 나올 수도 있어. 잘못하면 이라는 점을 지난다고 할게. 이 원이 이 원이 이 점을 지나요. 그럼 대입하면 성립이야. 항상 어떤 함수가 어떤 방정식이, 이런 거 함수라고 안 하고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런 방정식이 이 점을 지나면 대입하는 거야. 이게 뭐 x 대신에 삼, y 대신에 이를 대입하는 거야. 왜? 얘가 원 위의 점이니까. 원 위의 점들을 여기에다 모은 게 x, y가 원 위의 점이라고 그랬죠. a, b에 대입하려면 안 돼. a, b 이런 데 대입하는 애들 있어 나중에. 얘네 둘이 뭐라고? x, y야. 원 위의 점들을 x, y라고 하고 중심을 a, b라고 하는 거야. 중심 자리에 대입하면 안 돼. 원 위의 점이 삼, 이니까 삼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서 일 빼서 제곱하면 일이죠. 걔가 이야.
이쪽으로 넘어가면 삼 마이너스 a의 제곱이 일이 돼야 돼. 두 번 곱해서 일 되는 a 값은 두 번 곱해서 일 되는 게 요런 게 있지. 그럼 플러스 일일 때는 a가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니까 사를 빼야 되냐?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나오는 거야. 예를 들면. 어? 알았어? 요, 요 값을 x, y에 대입해야 돼. x, y가 뭐라고? 원 위의 점들이야. x, y가. a, b는 뭐라고? 원의 중심. 이 중심에 있는 이런 점과 이런 점은 다른 점이잖아. 그러니까 중심 자리 대입하면 안 돼. a, b 자리 나중에 대입하는 데 있어. 분명히 말했는데. 어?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a, b 자리에 대입하면 안 된다. 어? x, y가 원 위의 점의 표현이라고 했어. 원 위. 이거에다 대입하면 안 되는 거야. 절대. 그 다음 원 중에 가장 유명한 원이 하나 있는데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래. 다 유명해. 다 유명한데.
원이 그냥 유명하지 않나요?
네. 중심이요. 원점인 원이. 그 중에서도 꼭 알아야 되는 성질이 있어. 중심이 원점. 중심이 원점이야. 반지름의 길이는 그냥 R이에요. 좌표로 쓴 거야. R, 영, 영, R, 마이너스 R, 영, 영, 마이너스 R. 이렇게 네, 네 군데를 표시해주게 돼 있어. 그럼 아까 얘기했지만 중심이 A, B면 각각 x 빼기 얼마? A, x, y 빼기 b, y 빼기 b, 얘가 r 제곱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건데 제곱 제곱에 얘가 영, 영이 나오려면 얘가 영, 영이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중심이 A, B라고 했으니까. 근데 중심이 원점이니까 영, 영을 넣으면 그냥 심플하게 이런 형태가 나와. 그래서 얘는 보자마자 중심이 얘가 x 빼기 영의 제곱, 얘가 영이 되는 안에 어? 이 제곱 지금 괄호가 이렇게 이거 아니야 지금 이거
네.
요거 어? 얘를, 얘가 괄호 안이 영 되는 값이 중심이 x좌표 y좌표야. 그러니까 영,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중심이 영, 영이 원이라고 바로 볼 줄 알아야 돼. 반지름의 길이는 r이고요. 그래서 이 점에 이 원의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전부 다 x축 대칭, y축 대칭이야 각각. 어? x축 대칭이라면 이게 뭐야? x축 위에 부분을 물감 묻혀서 접으면 밑에 그대로 찍혀. x축에 대해서 물감 묻힌 다음에 접어도 다른 데 찍히는 게 아니야. 서로 찍혀요 그냥. 즉 얘는 x축 대칭, 애초에 자기들끼리 y축 대칭이야. 맞지? y축에 대해서도 y축 오른쪽 물감 묻혀가지고 접어봐. 그러면 이 모양 그대로 나오지. 똑같아. 변하는 게 하나도 없어. 그 다음에 또 아주 유명하게 y는 x 대칭이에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게 왜 의미를 갖는지는 수하에 나와. y는 x 대칭이라고 하는 게 역함수라는 걸 찾는 아주 중요한 직선이거든. 그 다음에 얘하고 똑같이 기울기의 절대값은 똑같고 부호가 반대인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기도 해. 예언이 다 했어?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어? 조금만 기다려. 좀 봐줄게. y는 x 대칭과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기도 해요. 애초에 얘네가. 알겠지? 어? 그래서 중요해. 아주 중요하다. 원점 대칭, 아니 원점 원점 대칭이라고 해도 돼. 어? 이 점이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정확하게. 이 점은 이 원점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얘하고 대칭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대칭들이 나온다. 대칭 이동, 평행 이동 어차피 이 단원 다음에 가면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배울 테니까. 이런 거 적어, 얘들아. 어? 적어야 돼. 왜 안 적고 있어? 거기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거기 적게 돼 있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r제곱이다. 이렇게 적어야 돼. 아직 정할 줄 몰라? 오늘 해봤어? 또 일 회차를 또 열심히 했어. 이 차 하지 말고. 일, 이 차는 숙제로 하고. 없어? 빈 거야, 빈. 탄젠트니까 일이니까. 직각하는 건 일 나오잖아요. 그럼 일, 일인데. 일이에요. 음, 그렇죠. 코사인 x야. 코사인 얘 곱하기 일 도는 식이야. 응? 그럼 코사인 y니까 곱하기 일 도는 거야. 그럼 얘를 알아야 돼, 얘. 얘만 알면 끝나지. 그럼 이 길이 구하는 공식이 하나 있는데. 그, 기억이 기억이 얘 제곱 얘 곱하기 얘, 얘 제곱 얘 곱하기 얘, 얘, 얘 제곱 얘 곱하기 얘 해보는 거야. 그러다가 닮은 하는 거지. 기억나요? 준비할 때. 잘 적으라고. 코사인 x야? 그럼 여기 y지. x, y 더하면 구십이니까 x, y 더하면 구십이야. 여기도 구십이니까 구십이니까 여기하고 여기 더해도 여기도 x야. 닮은 점이야. 여기 큰 계수 하고 코사인 x, 탄젠트 y, 탄젠트 y는 직각간 최단거리 이동하는 거니까 얘하고 얘. 코사인 x는 이 각을 끼고 도는 거니까 빗변수로.
되니까 직각 쳐다보는 게 비교해서 얘 거리 할 수 있겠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닮은 차이가 점이라고 하면 두 개 더해서 구십이야. 여기도 점이야. 점하고 x하고 더하면 구십이야. 점하고 x하고 더하면 구십이야. 구십 있으니까 점하고 x 더하면 구십. 그럼 여기도 x. 점하고 x 더하면 구십이. 그러면 탄, 탄젠트 x가 여기서 하면 되잖아. 큰 거야, x가. 큰 삼각형이야. 직각 가는 거는 최단 거리라고. 얘분의 얘 하는 게 루트 이가 나와야 돼. 얘분의 얘, 얘가 루트 이가. 여기 앉아있다. 피타고라스. A, B, B, 피타고라스. 이것도 마찬가지야. 잘 공부 한번 해봐. 똑같은 것도.
방금 설명한 거 꼭 기억해야 되고, 일반형. 아까 얘기한 원의 방정식이 항상 이런 형태라고 했거든? A, B, R이 전부 다 숫자예요. 좌표니까. 그러면 다 전개하면 x제곱 나오고 이 짠짠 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나오고 a제곱 나오고 y제곱 나오고 이 짠짠 하면 마이너스 b, 이비와이 나오고 b제곱 나오고 빼기 r제곱 일로 갖고 와. 우변을 영으로 만든 거야. 정신 차려. 우변을 영으로 만든 거야. 얘네 어차피 숫자야. 그럼 봐봐. x제곱, y제곱 이거 갖고 와요. y제곱. 그 다음에 이거는 동류항이 없어. 그냥 이렇게 돼. 그 다음 얘도 동류항이 없어요. 근데 얘네들은 다 숫자라고 했지. A하고 B하고 R은 숫자야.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되는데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를 그냥 어차피 이거 숫자거든? 여기 그냥 A라고 해. 여기 숫자라고 여기 B라고 해. 그럼 이거 그냥 숫자야. C야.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거 다 동류항 처리해서 계산하면 그냥 이런 형태가 나와요. 즉 이렇게 준다는 거야. 식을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칠이요. 얘네들 그러면 얘가 중심하고 반지름 다 준 거야. 왜? 여기에서 거꾸로 이렇게 되돌리면 돼. 근데 이 되돌리는 방법이 뭐야 지금 수호야? 자지 말고. 응? 되돌리는 방법이 뭐야?
여기서 출발해서 일로 왔는데 거꾸로 얘에서 출발해서 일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돌려야 될 것 같아? 완전제곱식. 어? 결국 완전제곱식이야. 어? 이차 함수에서 내가 그렇게 강조했지. 완전제곱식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계속 나와. 원의 방정식도 결국 완전제곱식 할 줄 알아야 돼. 왜? 반의 제곱 해가지고 거꾸로 되돌려야 돼. 완전제곱식 되돌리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하는 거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있고 반의 제곱 원래 없던 거 빼. 일은 없었으니까. 어? y제곱 플러스 사와이 반의 제곱하면 사. 원래 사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사. 칠 일로 보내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하면 마이너스 오죠. 일로 가면 플러스 오가 되니까 십이. 그래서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십이인 원이야. 이렇게 찾는 거야. 완전 제곱식으로. 우리 수호하고 유림이하고는 역시 같은 학교가 확실하다. 응? 둘이 같이 잘 자고 있네. 응? 함께 학원 가서 학교에서 신나게 놀고 함께 학원 가서 자자 이랬구나. 자지마. 어? 자지마. 수호야. 알았지? 완전 제곱식으로 해서 되돌리는 건데, 이게 바로 이렇게 풀어 써져 있는 이 형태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c 이렇게 되돌리기 전, 완전 제곱식으로 되돌리기 전 형태를 그냥 일반형이라고 해. 이 일반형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다시 되돌리면 되는 거야. 알겠죠? 네. 자, 원의 방정식의 작성. 원의 방정식의 작성. 원의 방정식은 중심하고 원은 원은 중심하고 반지름만 알면 돼. 중심하고 반지름만. 잠깐만, 자, 중심이 A, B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이야. 반지름의 길이가 R이야. 그러면 거꾸로 얘로 이렇게 작성해준다. 얘가 원의 방정식의 일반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작성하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지름의 양끝. 지름의 양끝 A, B 점을 주는 거야. 이렇게 주는 거죠. 이런 원이 이 점의 좌표가요 사, 이고 이 점의 좌표를 마이너스 이, 영이라고 할게. 근데 얘네 두 개가 지름이다. 지름의 양끝이다. 이게 두 개 이으면 지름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수호야, 지름이라고 하는 게 뭐야?
네.
지름이 뭐야?
원,
지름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오,
어? 뭐라고?
오.
오? 오가 뭐야? 지름이 오야?
아니에요. 사,
사. 아, 그 얘기가 아니야 지금.
아니, 원의 가장 큰 길이.
어? 뭐라고 다시?
원의 가장 큰 길이.
원의 가장 큰 길이.
아, 뭐라 해야 되지?
맞아. 어?
아, 그래요?
원이에요. 두 점 잡았을 때 가장 길게 잡으면 그게 지름이야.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원 위에 두 점 잡으면 선이 하나 생기는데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현이라고 그래.
현.
가장 긴 현이 지름이에요. 가장 긴 현. 그렇게 얘기해야 정확한 거야. 지름은 가장 긴 현이야. 그러니까 항상 지름 잡으면 특징이 있어. 가운데가 뭐냐면 중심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어. 가운데가 중심이야. 가운데. 그럼 가운데를 뭐라고 그래요?
정점.
중점. 정점 아니고 중점. 중점 구하면 돼. 원의 중심이 얘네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눠. 그러면 일이죠. 얘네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눠. 그게 일이죠. 중점이야 이게. 원의 중심이 얘란 얘기야. 그렇게 해서 중점을 구했어. 그러면 원의 중심이 이거니까 요렇게 식을 세우면 돼. 그럼 나 반지름 알아야 돼. 반지름 어떻게 구해? 점 두 개 나오면 반지름은 쉽죠? 그냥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거리하면 되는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 쓰면 돼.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얘에서 이거 뺄게. 그럼 삼이야. 제곱하면 구. y좌표 차이의 제곱. 이에서 일을 빼. 그러면 일이야. 제곱하면 일. 그러면 루트 십이 반지름이야. 그럴 때 여기다 쓸 때는 루트 십의 제곱 쓰던지 십 써야 된다. 루트 십이라고 쓰면 틀려.
왜요?
아래 제곱이니까. 반지름이 루트 십이니까.
아.
아까도 얘기했잖아. 거꾸로 봐야 된다고. 여기가 십이 써있으면 반지름이 루트 십으로 봐야 되고, 반지름이 루트 십 나왔으면 걔를 제곱해서 십이라고 써줘야 돼. 이렇게 해서 구한다. 어? 지름의 양끝이 나오면 이렇게 구한다. 세 번째, 세 점의 좌표가 나왔어. 그러면 이렇게 나오, 예를 들면 일, 이 지나고 이, 삼 지나고 삼, 사 지나는 원이다. 그러면 세 점 나왔으니까 x제곱 ax by 플러스 c에다가 각각 넣어서 x자리에 일, y자리에 이, x자리에 이, y자리에 삼 혹은 x자리에 이렇게 해서 식 세 개 세워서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원 위에 세 점 나온 거야. 예를 들면 일, 이, 이, 삼, 삼, 사. 그럼 이게 세 점이 원 위의 점인 거야. 그럼 이 세 점에 지금 이 원을 뭐라고 부를 수 있냐면 외접원 이렇게 불러. 외접원. 외접원. 외접원이 뭐야? 외심. 여기 중간에 중심 뭐? 다시 중각삼각형의 외접원은, 외심은 원 밖에 있으니까 이게 외심이야. 이 세 삼각형의 외심. 다시 이렇게 하면 좀, 좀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그냥 예각으로 만듭시다. 이렇게 세 개 잡아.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이 이 삼각형의 외심하고 똑같아. 그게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외심. 이걸 외접원이라고 하죠. 삼각형. 원 위에 세 점 준 거는 다음 삼각형의 꼭지점 세 개 준 거나 마찬가지라고. 원 위에 세 점 준 게. 그러면 외심의 특징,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다. 그러면 얘 중심을 A, B라고 하고 이 점까지 이르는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쓰고 이 점 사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쓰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전부 다, 다 똑같다. 이렇게도 나와요. 이해했지? 예제 일 번. 이제 내가 안 풀어주고 여러분들이 푸세요. 유제 이 번까지. 유제 이 번까지 풀어.
예제도요?